와, 이 친구 진짜 말랐다. 와, 이거 뭐야? 그악 여름이다. <laughs> 니 어디서 왔네? 칸나 새끼 이거 어? 근데 들키지 말라 했잖네.
네, 아닙니다.
아, 진짜 멋대로 입는 룩 중에 하나. 어, 이것도 되게 옛날 나이키 신발이거든. 여기에다가 통 큰 바지인데 여기 기장감 좀 이제 짧은 거에다가 이거 빈티지 셔츠예요. 이렇게 개성있게 그냥 본인대로 입는 모습 좋습니다. 아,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고요.
개새끼네 진짜. 이씨.
와우! 아, 이런 방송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와우!
에이구, 썩은 놈.
여성분이 여기 거물 하나 달고 다니시네요. 성기사신가봐요. 짱! 해가지고.
인간 성기사 뿡뿡뿡.
어, 일단 크롭에다가 한 거 나이스 일 점. 그 다음에 어, 올흰. 아, 근데 여기다가 좀 나이키 이거 양말한 거 아니랬죠? 아, 이건 맞잖아. 굳이 이 스포츠한 양말을 한 거는 어, 양말 없네? 근데 흰 색깔 양말 신고 있는데 나이키밖에 없네? 아, 이거 신어야겠다. 아, 이거 솔직히 인정 안 하면은 거짓부렁입니다. 잘 입으셨어요. 근데 양말이 진짜 아니랬다. 입술이, 예, 입술 예쁘네? <laughs>
아유, 꼴 보기 싫어.
와, 이 친구 진짜 말랐다. 와, 이거 뭐야? 거의 뭐 각개전투 완전 잘할 것 같은데? 와, 복근 보세요. 나 밀리터리 팬츠 밴딩에다가 이 밴딩을 한 이유가 이 허리가 이 친구가 되게 운동을 해서인지 뭐 원래 개미허리인지 얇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뭐 유니섹스나 이런 브랜드에서 그냥 버튼 형식이나 뭐 헬-, 뭐 허리띠로 하는 거로 나오면은 이게 허리가 안 맞아요. 그래서 허리가 조금 크거나 골반이 좀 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밴딩을 입는 이유. 요것도 여성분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나 못하는 코디야 이런 것도. 어, 뭐 얘기할 게 하나도 없어요. 화장법이나 머리 스타일이나 본인이 입는 뭐 크롭 스타일이나 뭐 오프숄더 스타일 다 뭐지? 어, 본인한테 잘 어울리게 입으신 것 같아. 어, 복근 질입니다. <laughs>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도 배꼽이 살짝 나왔네요. 살짝 빼꼼. 어, 귀엽게 소심하게. 어, 신발 킹유니크에다가 롤업하고 이제 골덴인가요? 어, 팬츠에다가. 이 친구도 잘 입는데? 이 친구도 다른 매력이다. 그치? 요거 좀 니트의 재질이 조금 싸구려 같다? 어, 그런 게 좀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요거는 색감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재질만 좀 아쉽고. 근데 많이 없네요. 이 친구도 잘 입네, 귀엽게. 이제 더 뒤지네요. 아, all black 패션에다가 이 살짝 무섭긴 해요. 뒤에서 좀 칼 들고 쫓아올 것 같기도 하고 좀 무섭기는 한데 이걸 레이어드한 거 보고 쉬운 거 아니거든. 여기도 나쁘지 않았어. 어, 이 셔츠 재질도 나쁘지 않고. 근데 점점 내려가서 여기서 점점 아, 좀 아쉬워요. 조금 진짜 한, 한 몇 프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이분 잘 입어. 이 정도면 잘 입는 거야 진짜로. 아, 근데 좀 아쉽습니다. 개성 있고. 첫글입니다. 어, 좀 난잡한 게 있긴 하네요. 이 친구가 못하는 것. 이 친구가 귀엽고 비율도 좋은데 못하는 것. 두 개.
첫 번째, 사진을 못 찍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 사 대 삼 비율인지 모르겠는데 사 대 삼 비율 정도에다 중앙에다 박아버리면은 괜찮게 입은 것도 조금 예쁘게 안 나와요, 옷이. 두 번째는 어, 신발이랑 이렇게 바지랑 이렇게 맞닿는 부분 롤업이 좀 약해요. 아니요, 그럼 여기다 롤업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잖아요. 그럼 이, 시, 이 팬츠에 이 신발을 갔으면 안 돼요. 어, 신발이 안 보여요. 개 쌍놈 새끼 이제 맞춰줄라니까 졸라 힘드네 이제.
어, 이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많이 쇼핑하시고 많이 해보시면은 경험에 의해서 어, 익숙해지는 거니까 옷을 많이 사보고 많이 조합을 시도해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근데 겨순이 진짜 많다 요즘에. 어, 데일리로 이모티콘으로 일단은 귀여움 일 어필했고요. 일단 사진 잘 찍었습니다. 사진 딱 이제 본인 머리 중앙에 오게끔 하면서 어, 사진 딱 비율 좋게 잘 찍으셨고, 아, 근데 팬츠인 거 같죠. 팬츠에다 아우터에다가 프라이탁 어, 마이애미 가방 들어주고 컨버스로 어, 코디해주는데, 프라이탁 가방 그레이 바탕에다가 검정 색깔 포인트로 준 거, 요것도 하나의 본인이 생각한 걸 수도 있거든요. 요런 거 색감 되게 좋은 것 같고, 아, 요런 것도 젊은 층이 되게 좋아하는 코디인데 좀 오버한 어, 엘엠씨 같은 상의 입고서 또 테리핏 슬랙스 같은 거 해주고, 요런 거는 조금 고등학생분들이 살짝 좋아할 만한 코디네요. 그쵸? 디네데 쭉티에다가 목걸이에다가 롤업 빅 폴드로 해주고 어, 양말 보이게끔 해서 컨버스 귀엽게 잘 입네. 그것도 브랜드 자체도 막 팔십칠 밀리미터, 그 다음에 미스치프, 그 다음에 에이에이, 뭐 카시오, 비싸지 않은 것들이거든. 그런 걸로 조합을 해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국내 domestic이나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나 이런 걸로. 어, 더 있네. 깔맞춤 좋아해요. 어, 파파파. <laughs> 파파파! 파란 색깔 캡에다가 흰 색깔 로고, 또 이제 파란 색깔 상의에다가 흰 색깔 로고, 또 파란 색깔 리랜드 프라이탁 가방에다가 이제 흰 색깔 포인트, 이런 것도 다 계산을 한 거거든. 어, 이 친구 잘 입네. 고등학생분들이 보고 조금 배웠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이런 걸 되게 잘해. 색조합인데 되게 색이 튀거나 어, 어긋나지 않고 사이즈도 잘하고 사진도 잘 찍고 얼굴 보고 바로 합격했다고?
나가 이 자식아!
어, 문제점 알려주세요 하고 이제 딱 올려주셨네요. 어, 일단은 볼 캡에다가 폴로 반팔 셔츠 같죠? 그 다음에 크로스백 하시고 체인 미세하게 한 거 보입니다 여기. 어, <laughs> 소심하게 얇은 이제 두께의 체인 하시고, 신발은 조그백. 아, 모자가 제가 그때 족보했던 콘크리트 스튜디오 유아이님 브랜드인데 여러가지 아직 스타일을 도전해보는 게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좀 어중간하긴 합니다. 예, 좀 어중간하긴 하고, 뭐 모자가 안 어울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모자가 안 어울리다기보다는 일단 자신감이 없어요. <laughs> 지금 솔직히 좀 자기 옷 스타일에 좀 자신감이 없어. 어, 그거야. 지금 포즈 자체가 살짝 여기서 쪽팔리기도 하고, 어, 이 뭐야 전시회인가요? 어디 뭐, 뭐 어디 이렇게 좋아 보이잖아. 뒤에 헤드셋도 뭐 공짜로 음악도 듣고 티비도 보잖아. 어, 좀 자신감이 없는 거야 지금. 음, 본인 좀 사진 찍을 때 본인 이제 자신감 좀 더 가졌으면 좋겠어요. 열여덟 살 키드밀리 동생. 일부러 키드밀리처럼 이렇게 앉은 건 아니겠죠? 설마 구석에서. 이거 어떻게 이 구석에 들어갔대? 골목에? 위험한데? 바퀴벌레 나오겠다 야 여기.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좋다. 이런 빈티지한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어, 카고 팬츠에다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요즘 이렇게 반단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좋아, 잘 입는 것 같아요. 뭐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아. 이런 건 솔직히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이 밑에 두 장은 확실히 딱 그 뭐야 디니라든지 또 키드밀리라든지 또 그런 반다나 이제 스타일에 조합이 가능한 어, 스타일이 아닌가 싶고, 어디서 이렇게 쭈그려서 사진 찍지 마세요. 음, 큰일 납니다. 삥 뜯기는 것 같아요. 돈 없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막상 올려보니 엄청 부끄럽네요. 부끄럽대. 자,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제가 칭찬만 해드릴까요? 어, 근데 감성해진다 여기. 조언을 해드려요. 이분은 겨울, 가을에는 잘 입을 수 있는데 여름, 봄에는 잘 입기 힘든 타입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 말은 즉슨 뭐냐? 체형 자체가 조금 근육형보다는 살짝 통통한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본인을 체형을 가릴 수 있는 코트나 뭐 이런 좀 외투 형태나 아우터 형태로 하면은 자신 있어 해요. 자신 있어 보여요. 옷에서 봐도. 근데 여름이나 그런 데 되게 많이 약해요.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체형상 여름에 좀 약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학생이라서 그런지 뭐 직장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머리 때문에 스타일이 조금 조지는 케이스예요. 여자친구나 부모님이 보면 되게 좋아할 머리? 내 머리 지금. 어, 내 머리인데 그렇게 막 스타일에 도움이 되는 머리는 아니란 거지. 좀 명칭을 따지자면은 어, 코리안 아메카지, 뭐, 뭐 아메카지나 workwear를 좀 관심이 있어 하는 그런 템들을 좋아하는 분이고, 조금 정하면 좋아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갈 거면은 모자를 많이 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진짜 여기다가 모자 하나만 잘 해도 느낌이 달라진다니까? 이게 옷을 못 입어서가 아니야. 이 체형 자체가 나쁜 것도 아니야. 모자 자체를 바꾸면은 훨씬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쓰는 건 추천하는 바는 아니고요. 어, 이게 문제야, 이게. 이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하는 요거랑 그런 바이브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 열일곱 살 때부터 사진입니다. 아직 제 스타일을 못 찾아서 고민이네요. 아, 이게 권한이야? 그렇네. 못 찾았네. 아, 근데 열일곱 살이 이렇게는 잘 입었는데, 그치? 뭐 말할 거 없는데? 열일곱 살이래. 위에는 너무 구려, 이거는. 일단 이 후드티를 버려. 아니, 이 후드티를 버리지 말고 여기 아래에 이 조합하는 거 이거 하지 마. 이게 생각보다 진짜 구린데? 열일곱 살이 이 정도면 잘 입는 거야. 어, 이건, <laughs> 이건 좀 잘 모르겠고. 이거보다 못 입는 애들 얼마나 많은데. 얼굴도 잘생겼어. 야, 팔은 나보다 더 성인 같다, 너. 열일곱 살 맞아? 아, 열아홉 살이구나. 아, 열아홉 살이면 그냥 그래. <laughs> 아, 미안. 너 그냥 그래, 그러면은 그냥. 어, 그냥, 그냥 열아홉 살이야. 어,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유행에 쫓아가지 말고, 예, 좀 더 노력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왜 나만 계속 갈구냐, 씨발 새끼야. 나만 씨발 새끼 왜 갈구냐고.
아, 제로의 버튼 데일리. 아, 이게 이제 어, 제로의 버튼. 음. 그다음에 볼캡에다가 어, 볼로타이 해주고 반팔티에다가 면바지에다가 슬리퍼. 이 팬츠 되게 특이하다. 이 팬츠는 단화를 신는 것보다 워커랑 신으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 이, 이 팬츠에다가 이거는 괜찮아요, 핏이. 근데 이 일자통 와이드랑 이, 이, 이 와이드 팬츠에다가는 이 와이드한 이제 레귤러 팬츠에다가는 요 반팔티는 소, 좀 오버해요. 좀 더 이제 여기 팔소매 기장이 좀 짧다던가 어, 그런 거랑 했으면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어, 좀 이, 이 반팔티는 좀 더 기장감이 안, 밑에까지 떨어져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본인 십 년 전 패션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제가 무슨 말을 했죠 방금? <laughs> 아, 십 년 전에 저러셨군요. 아, 형님 충분히 저럴 수 있죠.
아유.
어, 아, 너무 멋있으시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변하신 거군요. 아, 이 요즘 옛날에 이게 짱이었어요, 형님.
허허.
어, 옛날에 이, 이런 달마시안 가디건 없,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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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구했다, 얘들아? 옛날에 이게 진짜 간지 쩔탱이었어. 뽀대남. 응, 뽀대남이었어요. 어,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혹시 배트맨 아니시죠? <laughs>
에이씨, 왜 저래 진짜.